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제일이삼 알유티씨 응답의 영원을 표어로 성취될 언약의 여정을 걷습니다. 류광수 목사가 직접 쓴 새해 표어와 연하장은 위아 점 케이알에 게시돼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세계산업인대회가 오는 이십이일부터 이틀간 온라인으로 열립니다. 이천이십삼 중남미 전도집회가 오천 종족 살릴 주역이란 주제로 십사 개국이 참여한 가운데 지난 오일부터 이틀간 파나마에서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이삼칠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이 오는 일월 구일 열립니다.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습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도운동과 기도 방향이 담긴 새 표어와 류광수 목사의 친필 연하장이 위아 점 케이알에 게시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제일이삼 알유티씨 응답의 영원을 표어로 성취될 언약의 여정을 걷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이천이십사 연하장을 통해 세계교회와 한국교회에 닥친 위기를 언급하며 복음운동이 아닌 오직 복음운동, 전도운동이 아닌 오직 전도운동, 교인수 늘리는 전도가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를 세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도운동과 기도의 방향이 담긴 새해 표어와 류광수 목사의 친필 연하장은 위아 점 케이알에 게시돼 있으며 연하장의 내용은 한국어를 포함해 영어와 일본어, 한어, 화어, 스페인어, 불어, 러시아어 등 여덟 개 언어의 텍스트가 함께 게시돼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사 구역공과 절대 망대와 영원의 응답이 나왔습니다. 구역을 넘어 지교회와 중직자 현장 등 모든 전도 현장을 위해 제작된 구역공과는 위아 점 케이알 또는 훈련 장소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중남미 전도집회가 지난 오일부터 이틀간 파나마 국립대학에서 열렸습니다.
오천 종족 살릴 주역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전도 집회는 류광수 목사가 왕같은 노예, 이십사, 이십오 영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자, 절대 망대운동 등 세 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중남미 열네 개 나라 제자들이 모인 현장에서 류광수 목사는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 이것부터 알아야 한다며 강대국은 이삼칠 나라를 움직이지만 오천 종족 안으로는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강대국에서 오천 종족으로 파고드는 다리 역할을 중남미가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무엇보다 세계복음화는 시공간 초월의 역사를 모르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를 이십오 하나님 나라, 영원 보좌의 작품이 나올 때까지 이십사 누리는 비밀부터 갖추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중남미 전도 집회에서 류광수 목사는 코스타리카, 온두라스, 페루, 엘살바도르, 베네수엘라, 멕시코, 과테말라, 파나마 등 중남미 전역에서 모인 제자들과 각각 면담하며 중남미를 복음화할 유일한 방법인 이십사 기도의 비밀을 반드시 찾아 누리라고 mission을 전달했습니다. 한편 파나마 알유티씨 입당 감사 예배가 집회 이튿날인 육 일 오전에 진행됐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이 알유티씨를 로마서 십육 장 알유티씨라고 이름 지으며 이곳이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이 모여 세 가지 뜰이 열리는 시대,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에 집중하는 금토일 시대, 전 지역에 일천망대를 세우는 망대 시대를 여는 응답의 장이 되게 하라는 언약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중남미 전도 집회 메시지는 전도협회 공식 유튜브 채널 알유티씨티비와 위다락에 업로드됩니다.
이천이십삼 세계 산업인 대회가 오는 이십이일부터 이틀간 온라인으로 열립니다. 이번 산업인 대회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일을이란 주제로 일 강이 이십이일 저녁 여덟 시, 이십삼일 산업선교와 핵심을 각각 대회 이 강과 삼 강으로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됩니다.
매년 첫 이삼칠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이 오는 일월 구일 열립니다. 이삼칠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은 지난 십일월 복음, 증거, 복음화의 당위성, 복음 길, 진리, 생명 당연, 필연, 절대, Jesus의 비전, 복음 기도, Jesus의 방법 등 세 강의 메시지가 선포됐으며 이비에스 기초훈련 십이 과까지 진행됐습니다. 일월 삼일까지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습니다.
제칠 회 세계 중직자 대회가 지난 일 일부터 이틀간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일천망대와 성전 준비라는 주제로 열려 류광수 목사가 중직자들이 평생 기도로 이십사, 이십오 영원해야 할 세 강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초대교회 중직자들과 우리의 차이, 다윗과 우리의 차이는 이 이십사, 이십오 영원 시스템밖에 없다고 말하며 중직자들은 성경에 있는 응답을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에 먼저 내 속에, 산업 속에, 교회의 일천망대와 성전 준비하는 기도로 이십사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 시스템이 될 때 중직자의 삼 시대가 열린다고 말하며 먼저 어려운 교회 전도자들이 전도운동할 수 있도록 돕는 미래교회 시대, 렘넌트 인재를 찾아 세계복음화하도록 돕는 금토일 시대, 그리고 세 가지 뜰 시대 등 이 세 가지 시대를 붙잡고 이십사 하라고 mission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선 렘넌트들의 worship 및 찬양으로 오프닝 무대가 진행됐으며 대회 기간 중 중직자대학원의 지역 운영위원장 및 본부 운영위원을 대상으로 특별 메시지가 선포됐습니다. 한편 중직자대학원 전도학 사 강 및 삼십 학기 종강 예배가 오는 십칠 일 예원교회에서 열립니다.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시작되며 알유티씨 티비에서 생방송됩니다.
올해 마지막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이 오는 이십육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은 현장복음 메시지를 교재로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일 강, 오후 두 시에 이 강이 열리고 이어 삼 강이 진행됩니다. 오는 이십일 오후 여섯 시까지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습니다.
이천이십사 예비대학생 수련회가 먼저 준비할 세 가지 망대, 여정, 이정표란 주제로 오늘 이십칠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류광수 목사의 메시지는 오전 열 시 반에 시작합니다. 오는 이십이일 오후 세 시까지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습니다.
렘넌트 신학연구원 알티에스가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다음 주일은 알티에스 주일인데 기도하시면서 하세요. 하나님 시대를 움직일 만한 정말 복음 누리는 신학생들이 몰려들게 하옵소서. 정말 자기 동기 없고 계산 없는 오직 복음하는 인재들을 불러 모아 주옵소서. 세계 복음할 만한 인물들을 우리 학교로 보내주옵소서. 오직 복음밖에 모르는 인재들을 신학교로 보내주옵소서.
학부 신학과, 연구원 목회학과, 해외통신연구원 목회학과를 모집합니다. 해외통신연구원은 다락방 신학교가 없는 국가에 거주하는 지원자 또는 국내에 거주하는 다민족 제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오는 십일 일부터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알티에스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접수받으며 제출 서류는 홈페이지에서 서류를 다운받아 작성해 우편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등록 안내 페이지 오른쪽 상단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모집 요강 다운로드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Top Remnant Youth 공모전이 시작됐습니다. 시, 수필, 웹툰, 사진, 그림, 영상, 음악, 댄스, 노래 등 장르 및 분야, 형태에 제한 없이 십 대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내년 일월 삼일까지 신청받으며 본선은 세계청소년 수련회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아 점 케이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어린이 찬양 앨범, 그루터기 앨범에 수록되는 찬양 공모전은 내년 일월, 어린이 몸 찬양팀을 선발하는 Top Remnant Kids 오디션은 내년 이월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됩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이천이십사 세계 청소년 수련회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일 차가 일월 십오일부터, 이 차는 십칠일부터 각각 삼 일간 진행되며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습니다. 입대 전 Remnant 온라인 인턴십이 오는 십육일 온라인 줌으로 진행됩니다. 전화 및 카카오톡으로 신청받습니다. 십육일 토요 핵심 예배는 강남지회 중심으로 참사랑교회에서 열립니다.
날마다 칠 망대, 칠 여정, 칠 이정표를 누리는 기도를 통해 내 안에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시스템이 세워지는 응답 누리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